경상북도 울진군은 십육 일 후포항 일원에서 후포항 마리나 항만 개발사업 이 단계 공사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기공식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행사 규모를 축소하여 개최했으며 본 공사 시작 전 안전하고 원활한 추진을 다짐하는 안전기원제를 지냈습니다. 후포 마리나 항만은 총 공사비 육백육십이억을 투입해 현재 방파제, 방파호안 등 기본시설을 준공하였으며 이백삼십일억을 투입해 내년 상반기 마무리 공사에 들어갑니다. 전찬걸 울진군수는 후포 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이 완공되면 해양 레포츠 저변 확대 등 울진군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.